안녕하세요. 오늘은 엑셀 실무 프로젝트의 현금 출납장을 해보겠습니다. 요거 불러다가 이제 날짜 형식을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여기 보시면 사용자 지정 가서 요거를 월 이렇게 써주시고 일 이렇게 월과 일이 두 자리로 나타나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널 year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다 클릭하시고 는하고 수입 플러스 여기 지금은 없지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는 요거 잔액 플러스 요거 수입 빼기 지출, 그래서 엔터. 그래서 요거를 채우기로 이제 내려주시면 그리고 쉼표 스타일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제 합계를 여기 sum으로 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옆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페이지 설정하고 인쇄하기. 그러면 여기 페이지 레이아웃 가시면 페이지 설정에서 여기 누르시고 보시면은 여백 여기를 0.5, 여기도 오른쪽도 0.5, 위쪽이 1.9, 1.9 맞고 가운데 해보시는 거고, 그 다음에 머리글 바닥글 가서 머리글 편집에 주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수평선 M 그냥 없으니까 다른 걸로 견고딕으로 해볼까요? 이걸로 굵은 기울임 꼴 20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그럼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확인, 확인. 그래서 인쇄 미리 보기를 하시면 이렇게 크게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또 다시 그래서 인쇄를 눌러보시면 여기서 돼 있는 것만 그래서 요걸 찍으시고 활성 시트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는 애만 찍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인쇄 기능 알아봤고요. 연습 문제에서 가계부 요거네요. 요거. 그러면 수입은 전월열은 이제 넘어온 거 여기 돼 있고, 그 다음에 금월 수입은 요거죠. 요거 300만원. 월 수입은 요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요거를 눈에서 sum 보고 이제 나중에 또 수입이 들어올 수 있어요. 여기까지 범위를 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300만 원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지출은 는하고 sum 하셔서 요거죠. 요거 끝까지 주시고 괄호 닫고 그러면 잔액은 이렇게 해서 요거 2월 플러스 수입 빼기 지출하시면 되죠. 요거 엔터. 그래서 요거를 표기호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것도 아까랑 똑같이 이제 인쇄 기능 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견적서 해보겠습니다. 파일 가서 열기 가시고 견적서. 그러면 이제 유효성 검사도 해볼 거고 이름을 먼저 주는 기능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품명으로 가셔서 요 품명만 이렇게 씌워서 여기다 품명 또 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갖고 오는 걸 해보시는 거죠. 품명에 저희가 이렇게 드래그 하시고 데이터의 유효성 검사 가서 목록 가시고 이름을 줬기 때문에 는 하고 품명 이렇게 그럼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요거를 원하는 대로 이제 바꿔주시면 됩니다. 애즈락 요거네요. 요거고 두 번째는 ASUS 요거 코인, 세 번째는 MSI 요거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이제 유효성 검사로 해서 이제 바꿔주시고 요 이제 단가를 구하는 이제 함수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 단가가 있죠. 요거를 구해 보시는 겁니다. 그럼 단가에 두시고 는 VLOOKUP. VLOOKUP은 저희가 이제 구할 요거에 대한 단가죠. 그래서 애즈락 얘를 선택하고 표 범위는 여기에 이제 다른 시트에 있기 때문에 요걸 가서 이렇게 씌워주시고 그럼 단가가 두 번째 열에 있죠. 그리고 여기는 절대값을 눌러주시고 열번호 2 주시고 정확한 값 0 주시고 확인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구해집니다.
그러면 세액은 공급가액은 얘를 이제 곱하면 되시는 거죠. 그래서 이 수량 곱하기 단가 엔터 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세액은 이제 공급가액의 10%. 그래서 는 하시고 곱하기 0.1 하셔도 되고 10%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얘도 이제 이렇게 요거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합계 금액을 sum으로 여기다 구해 보겠습니다. 는 sum. 그러면 이렇게 범위 주시고, 제가 잘못 갖고 왔나요? 아, 얘를 B75인데 제가 이걸 잘못 갖고 왔네요. B75 요건데 맞죠? 이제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요것도 바뀌었죠? 잠깐만요. 코이또 B365M 얘도 잘못됐네요. B 요건데 이러면 이렇게 바뀌죠. 이러시면 얘가 또 바뀌었고, 요거 바뀐 거 보시면 되고, 금액을 이제 한글로 표시. 합계 금액 가서 여기다는 요거를 이제 갖고 올 거기 때문에 는하고 이렇게 하시면 요 값이 나올 거고요. 요거를 표시 형식의 추가 옵션 가시고 여기서 이제 한글로 바꿔 보겠습니다. 기타 가시고요. 요거를 숫자 한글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사용자 지정 가서 여기다 표준의 원까지 원정 이렇게 확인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회계 형태로 그러면 요거를 씌워주시고 회계는 여기 뭐지 회계로 하시고 이렇게 그러면 원이 이렇게 붙습니다. 그래서 단가, 공급가액 3개 회계 형태가 붙습니다. 요게 이제 견적서 유효성 검사해보고 이름 정의해보고 요거 한글로 바꾸는 기능까지 해봤습니다. 그러면 휴가 신청서 파일 열기 휴가 신청서 이렇게. 그럼 소속을 유효성 검사로 데이터 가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 하고 직접 여기는 이제 해놓은 데가 없기 때문에 목록으로 가서 직접 저희가 입력하는 경우 총무부 쉼표 기획부 홍보부 그 다음에 자재부 개발부 영업부 이렇게 확인. 그 다음에 이제 설명 메시지 가셔서 목록 단추를 클릭한 후 소속을 선택하세요. 확인. 그럼 이렇게 뜨죠? 그럼 여기서 얘를 기획부 선택하시고요. 이름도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름을, 성명을 이렇게 씌워가지고 얘는 이제 총무부로, 총무부 이름을 주시고 이렇게 다 주셔야 됩니다. 요거는 기획부 이렇게.
확인 이렇게. 다음에 이제 성명은 저희가 유효성 검사를 설정하게 휴가 신청서에 요거를 성명을 클릭하고 데이터의 유효성 검사 목록 바꿔주시고 요거 소속을 이제 갖다 쓸 거라 저희가 indirect 는하고 indirect 확인. 그래서 여기 직위를, 아니 성명이죠. 기획부에 누군가요? 기획부에는 이렇게 두 명만 있죠. 그러면 예, 이렇게 직위. 그러면 직위는 이제 이렇게 얘네 두 개 하셔서 여기다 사원 명부, 여기다 사원 명부 엔터 치시고, 그러면 직위를 구하기 위해서 저희가 아까 해놓은 VLOOKUP 함수 요거를 불러와서 저희가 구할 거는 성명에 따른 직위죠. 그래서 성명을 찍어주시고 표 범위는 요거 요렇게 주시고 절대값 주시고 여기 두 번째 열에 있으니까 2 주시고 0 주시고, 그러면 얘는 과장이라는 거죠. 만약에 이름이 바뀌면 부장이 되죠. 그렇게 하는 기능이 VLOOKUP 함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견적서, 그 다음에 휴가신청서, 가계부, 현금 출납장까지 이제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